그렇게 얘기해, 그렇게 얘기해. 뭐.
잇몸뼈가 잇몸 안에 여기 이빨도 없는데 그 뼈가 이렇게 튀어나왔어.
어.
근데 치과 갔더니 그거를 긁어야 된대. 갈아내야 된대. 어? 근데 나는 이제 그거 예약을 해놓고 안 갔어. 무서워서.
어.
솔직히 무섭잖아.
너무 무섭지. 뼈를 가는.
째고 뼈를 간다니까. 그래서 이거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 막 고민하다가 안 갔어. 안 가고 지금 그 한 개짜리 또 그거 이제 한 개짜리 사가지고 거기다 대봤어요. 근데 너무너무 아파.
음.
진짜 죽을 것 같이 아파.
어.
막 너무 갖다 대고 이빨 아픈데도
동그란 봉으로 이렇게 갖다 댔더니요. 그 잇몸에 튀어나온 그 뼈에다가 입
갖다 댔는데 진짜 칼로 이렇게 쑤시는 것 같이 아파. 진짜 아파.
동그란 봉인데도.
너무 아파.
어.
근데 이게 피곤하면 이게 뼈도 손도 아프고 커지나 봐요.
네.
이상해. 피곤하면 이게 정 커지는데 이게 지금 예를 들어서 한 3분 다는 안 들어갔어 아직. 내가 열심히 안 했어.
음.
너무 아파서.
음.
3분의 1은 이게 좀 작아진 것 같은 기분이야 지금. 좀 작아진 것 같은 기분이고 열심히 하면 이거 들어갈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럼 거기도 없어졌는데 그 밑에 부분에 그 종기도 없어졌는데 당연한 거.
음. 그리고 입천장에도 좀 튀어나왔잖아.
음. 음.
그것도 지금 해야 돼요.
음.
그리고 어느 날 아침에 한쪽이 잇몸이 통통 부었어.
음.
그래갖고 그때 한 개짜리로 뾰족한 거 거기 와 아픈데 대고 봉으로 막 눌렀어. 그랬더니 막 피 덩어리가 막 나온 거야.
음.
그게 그리고 났더니 시원하더라고.
그 안에 곪았던 게 그거 터져 나왔구나.
피가 나와서 덩어리.
피가.
그러니까 피가 그냥 나온 게 아니고 덩어리 같은 거.
어.
그러더니 시원해. 그러더니 안 아파.
안 아파요.
그래서 치과도 지금 가야 되는데요. 아프면 거기 누르고 치과도 지금 안 가요.
음. 음. 머리 아픈 거는 얼마나 됐어요? 두통으로 고생하신 거는?
제가 그때 쇼크 받아가 쇼크 받는 일이 있어갖고 한 애가 중학교 때니까 지금 애가 대학교니까 몇 년이야? 4년. 한 8년 됐지.
8년 전에부터 머리가 아픈 게 편두통.
7, 8년. 그때 편두통 생긴 거야.
음. 음, 음.
쇼크 받는 일이 생겨가지고. 그래, 화병이지, 화병.
음.
화병으로 인해서 이 편두통이 생겨가지고 밤에 한숨도 못 자고 약도 진짜 진통제도 처방전 먹었어. 그거 애드빌 같은 거 듣지도 않았어요.
음. 음.
그래가지고 그거 먹고 한약도 먹고 침도 많이 맞고 뭐 저기 한의원에 안 가본 데가 없는데 가는 데마다 다 틀리게 얘기하더만 뭐.
음, 음,
누구는 뭐 위에 물이 차서 그렇다고 그러고 또 누구는 뭐 아 벌려보라서 입을 벌려봤더니 뭐 개돈 띠겠어요 <laughs> 그러더니 막 별별 한의사가 다 있어.
어,
근데 그 한약 가면 꼭 한약 먹으라고 그러대. 그러니까 나는 너무너무 아프니까 진짜 지푸라기도 짚는 심정으로 먹어야지 어떡해. 그러니까 그것도 먹고 침도 맞고 나는 위에 그 장침도 맞아봤어요. 큰 거. 이 편두통 때문에.
편두통 때문에. 어, 어,
응, 낫지도 않아. 그 장침 여기 이만큼 이만큼 들어갔어.
어, 어,
위에. 낫지도 않고 돈만 버렸지.
음,
근데 이제 여기 와가지고 그 머리 아프니까 내가 뒤에 앞에 뭐 다 대고 하니까 머리가 시원해졌어요.
음. 처음에 눌렀을 땐 되게 아팠죠.
아파서 되지도 못했지. 맨 처음에 왔을 때 여기 저기 실장님 막 됐을 때 무슨 나 막 소리 지르고 막 칼로 도리는 것 같이 아프더라고.
어, 어,
근데 지금은 이게 되면은 좀 약간은 아파.
음,
아픈데 뛰고 나면 시원해. 하고 나면 시원해.
어, 음,
그러니까 이거 미라클 없으면 안 되지. 평생 해야지.
음, 음.
평생 쓰고.
그러죠.
음. 그래서 남편도 맨 처음에는 비싼 거 왜 사왔냐고 난리를 치더니 내가 아프다는 소리 안 하니까 요즘엔 좀 흐뭇해하는 것 같아. 아무 말도 안 해. 아무 말도 안 해.
남편도 참 사용하잖아요.
사다 주니까 사용하더라고요.
어, 어,
굳세게. 그래도 처음에는 안 한다고 맨날 집에 놓고 다니더니 왜 굳세게 끼란 소리 안 하냐고.
어,
맨날 그래서 끼라고 그러면 잽싸게 갖다 끼고 그렇대.
어. 잘 쓰고 있어, 남편도?
잘 쓰고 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제가 여유가 되면 큰 거를 하나 구입해야 되는데 뭐 구입하게 해주시겠지.
해주시겠지, 하나님이.
하나님이.
<laughs> 고쳐주셨는데, 뭐.
맞아.